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여 주셔서 이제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원하고 또 원합니다. 자유민주주의, 신앙의 자유, 마음껏 복음을 전할 자유, 우리 민족들이 흘렸던 땀, 눈물들이 헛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 세계에 선교 대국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자유 대한민국이 처한 기가 막힌 상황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합니다. 아버지, 백신 학살을 당장 멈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백신 폐쇄를 당장 멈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자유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개인과 가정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종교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로 뭉쳐서 외치고 행동하지 않으면 이천이십이 년은 국민 말살회가 될 것입니다. 삼월 구일 대선의 모든 과정을 다스려 주셔서 부정선거가 일어나지 않게 하시고 바르고 공정한 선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론조작과 지역 세력 간의 갈등을 막아주시고 국민들에게 제발 지혜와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 한국교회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성령의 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는 한국교회의 영적 상황을 반전시킬 영적 인천 상륙작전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홀리파워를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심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우리는 이 나라를 바라보면서 또한 한국교회를 바라보면서 또한 이 영적 지도자가 또한 이 나라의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뼈저리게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 홀리파워 최성림 집사님, 박백윤 집사님 두 분을 공동대표로 영적 리더로 세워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아버지, 우리 공동대표님에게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춥고 더울 때 아버지 모든 것을 지나오면서 백육 회차까지 달려왔습니다. 지치지 않도록 독수리 날개치 올라가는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 누구도, 그 누구도 방해하거나 흔들지 못하도록 능력의 옷을 입혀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금은 어떠한 때인지 우리 국민들이 알아야 됩니다. 이 위기의 때에 이 나라와 이 민족과 한국교회를 위해서 잠을 못 이룹니다. 또한 가슴 아파하며 눈물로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홀리파워 식구들과 또한 아버지 어떠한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상황에 굴하지 않고 아버지 목숨을 걸고 실천으로 옮기기 위해서 저항하고 있습니다. 행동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그곳에 강한 영적 지도자 우리 예선 장로님과 우리 부산 카퍼레이드 애국 동지님들 주님 영육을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일터에서 일을 해야 됩니다. 또한 애국을 해야 됩니다. 아버지 가정의 살림을 살아야 됩니다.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아버지 이 시간도 몸살이 나서 나오지 못한 우리 주의 자녀가 있습니다. 아버지 피곤치 않도록 독수리 날개 올라가는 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 걸고 애국하시는 우리 애국 목사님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아버지 전광훈 목사님 전국을 투어하면서 지금 이 나라를 깨우게 하고 있습니다. 이 애국하고 계신 우리 목사님들 신변을 보호하여 주시고 영역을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천군천사 총파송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유튜브를 통해서 또 하나 함께 기도하는 우리 애국 성도님들 있습니다. 아버지 이들에게도 불같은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함께 하신 모든 일들 모든 영광 우리 주님 손에 올려드리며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